실로 사도들의 이 선한 행위는 믿지 않는 불신자들조차도 감동을 시켜서 좋은 결과를 낳게 했던 것입니다. 우리는 예수님의 복음을 열심히 전할 뿐만 아니라 이 불의한 세상을 향해서도 선한 일을 많이 해서 세상 사람부터 칭찬과 존경을 받을 필요가 있다는 점입니다. 베드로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너희가 선한 것을 따르는 자들이면 너희를 해칠 자가 누구냐. 사도들은 악한 자들의 악을 행하는 것보다 더 무엇을 더 행했습니까? 더욱더 열심히 주의 일을 행했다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. 이렇게 해야 선으로 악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악을 행하는 것보다 우리는 뭘 더 행해야 됩니까? 더욱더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선을 행하고 진리를 행하여 악을 선으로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.